카리브해의 햇살이 눈부시게 내리쬐는 어느 날이에요. 쿠바의 작은 어촌 마을에 한 노인이 있었죠. 그의 이름은 산티아고. 오랜 세월을 바다에서 보냈지만 요즘 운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무려 84일 동안이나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했거든요. 마을 사람들은 그를 불운한 노인이라 불렀고 함께 다니던 소년 마놀린의 부모는 아들을 다른 어부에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소년의 마음은 여전히 노인 곁에 있었어요. 그는 산티아고를 존경했고 그와의 시간에서 바다의 냄새와 인생의 지혜를 배웠죠. 85일째 되는 날, 산티아고는 다시 바다로 나가기로 결심합니다. 오늘은 다를 거야. 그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며 새벽의 어둠을 헤치고 조용히 노를 저었습니다. 바다는 잔잔했고 물결 위로 새벽의 빛이 번져갔습니다. 그는 멀리 아주 먼 곳으로 나갔죠. 다른 어부들이 감히 가지 않는 깊은 바다, 그곳에는 큰 물고기가 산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오래된 낚싯줄이, 눈에는 여전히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잡고야 말겠다. 그는 그렇게 마음을 다잡았죠. 그때였습니다. 낚싯줄이 미묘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곧 강한 당김이 찾아왔습니다. 산티아고는 본능적으로 알았죠. 왔다, 아주 큰 놈이야. 그 물고기는 세상에서 본 적 없는 크기의 청새치였습니다. 바닷속에서 힘차게 움직이며 배를 이끌고 갔습니다. 노인은 온몸의 힘으로 줄을 잡고 버텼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났습니다. 태양은 타올랐고 밤에는 별빛이 바다 위를 비췄습니다. 노인은 손에 피가 맺히도록 줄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물고기는 단순한 먹잇감이 아니었어요. 그건 자신과의 싸움, 그리고 인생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이틀째 되는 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물고기야, 넌 정말 위대하다. 하지만 나도 쉽게 지지 않아. 그는 자신이 싸우는 상대에 대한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그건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어요. 두 생명체가 서로의 힘과 의지를 시험하는 시간이었죠. 별이 가득한 하늘을 바라보며 노인은 생각했습니다. 인간은 패배할 수는 있어도 무너질 수는 없다. 그 말이 그의 인생이었고 이 이야기의 핵심이었습니다. 셋째 날 아침, 드디어 물고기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무려 5m가 넘는 거대한 청새치였죠. 산티아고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작살을 던졌습니다. 바다가 크게 출렁이며 피가 번졌고 그는 결국 승리했습니다. 그래, 해냈어. 그는 물고기를 배 옆에 묶고 천천히 항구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곧 상어떼가 몰려들었죠. 피 냄새를 맡은 상어들이 하나둘 나타나 청새치의 살을 뜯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작살과 노를 들고 싸웠습니다. 하지만 상어는 너무 많았습니다. 결국 항구에 도착했을 때 청새치는 뼈만 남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티아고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몸은 지쳤지만 영혼은 꺾이지 않았죠. 그의 싸움은 패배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을 증명한 여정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거대한 물고기의 뼈를 보고 놀랐습니다. 소년 마놀리는 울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부터는 제가 함께 나갈게요. 노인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깊은 잠에 들었죠. 그의 꿈속에는 젊은 시절의 사자들이 뛰놀고 있었습니다. 그건 자유와 용기의 상징이었어요. 노인과 바다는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1952년에 발표한 작품입니다. 이 소설은 단순히 노인이 물고기와 싸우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인간의 존엄, 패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의지, 그리고 인생의 고독을 견디는 용기가 담겨 있습니다. 산티아고가 싸운 건 바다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죠. 삶에서 아무리 실패를 겪어도 인간은 끝까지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가 잡은 청새치는 사라졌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준 투혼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쓸쓸하지만 읽고 나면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집니다. 노인의 고독한 싸움 속에 우리 모두의 인생이 비춰지기 때문이죠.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에서 산티아고는 잠든 채로 꿈을 꿉니다. 그 꿈은 패배자의 꿈이 아니라 여전히 젊고 용감했던 자신의 꿈이었습니다. 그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노인과 바다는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인간은 패배할 수는 있어도 결코 꺾이지 않는다. 그 말은 헤밍웨이 자신의 인생이기도 했죠. 그래서 이 책은 세대를 넘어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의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조용한 밤, 창문 너머로 바람이 스며들 때, 하루가 조금 지친 저녁에 그냥 이야기처럼 틀어놓고 들으면 좋습니다. 노인의 바다 이야기는 결국 우리 인생의 이야기이기도 하니까요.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표현해주세요.